할렐루야. 구월 사일 함께걷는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이 평화를 누리도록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사실이 아니라 감정으로 저장됩니다. 그래서 같은 일을 겪어도 서로의 기억은 다를 수 있습니다. 과거를 힘들어하는 이유는 과거의 사실이 아니라 감정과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감정을 무시한 채 사실이나 사건에만 집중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으면 회복이 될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은 지금의 현실에서도 여전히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는 것, 오해를 푸는 것, 용서를 하는 것이 아무 의미 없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감정은 마음의 영역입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감정을 다스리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감정은 억누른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드러내어 표현해야 사라지는데 사람에게 격한 감정을 표현하다 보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의 감정은 믿음으로만 다스릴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리스도의 평안이 마음을 다스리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아닌 예수님께 우리의 감정을 쏟아놓으라는 말씀입니다. 그 쏟아낼 수 있는 용기가 믿음이고 예수님께 쏟아낼 때만 우리의 마음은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다윗의 시편의 고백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마음을 쏟아냅시다. 여전히 마주하는 아픈 감정이 오늘은 쏟아내는 용기를 통해 믿음이 마음을 돌보는 시간이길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